자네 덕분에 파괴 신상을 손에 넣었군. 별로 바라던 바는 아니지만.
도움이 돼서 다행입니다. 베라딘님께서도 만족하실 겁니다.
재상 각하께서 트리시스에 오셨습니다.
각하께서 직접?
네, 오아시스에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서두르시죠.
별일이군. 그 인간이 이런 오지까지 오다니. 자네 꽤 총애를 받는 모양이야.
형님.
어서 가보게. 이제 자네가 더 도울 일은 없네. 파괴 신상은 비공정을 통해 제국에 보내지.
알겠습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자네가 베라딘의 심복이 되다니 생각도 못한 일이야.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건가?
여기서 대기하게.
알겠습니다.
일은 잘 마친 모양이군. 수고했네.
네. 그런데 각하께서 왜 이런 곳까지... 무슨 중요한 일이라도 있으십니까?
자네는 아직 칠용사한테 미련이 남아있나?
갑자기 무슨 말씀이신지...
만약 내가 칠용사를 제거하란 명령을 내린다면 따를 수 있겠나? 역시 어려운가?
아닙니다. 저는 어차피 재상 각하께 충성을 맹세한 몸. 제 사적인 친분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좋아. 그럼 자네한테 임무를 주겠네.
칠용사를 제거하실 생각이십니까?
빈센트 번스타인만 처리해주면 되네. 번스타인이 요즘 커티스인을 선동해 반제국적인 행동을 꾀하는 모양이더군. 그러라고 커티스 총독 자리에 앉힌 게 아닌데 말이야.
하지만 번스타인 형님은 인망이 두터워 주변에 저절로 사람이 모이는 분인데.
그래서 위험하단 걸세. 제국군은 공포의 대상이어야 하는데 번스타인은 나날이 커티스인과 가까워지고 있어. 반란을 일으킬 속셈 아니겠나.
설마 증거가 발견됐습니까?
커티스에 파견한 밀사들의 보고를 받았네. 번스타인이 커티스 해방군 대장 아르시아와 여러 차례 은밀히 만났다더군. 이래서 번스타인을 그냥 둘 수 없단 걸세. 단, 번스타인은 제국 공신이야. 그에게 공개적으로 죄를 물어 처단한다면 국민의 반발이 있겠지. 그러니 번스타인을 척살하되 그걸 커티스 해방군 소행으로 보이게 처리하게. 그럼 해방군까지 토벌할 좋은 구실이 되겠지.
알겠습니다.
그럼 자네만 믿겠네.
달은 져서 칼에 드리우고 암흑 속 흑영은 천하를 멸한다. 나오시죠, 형님.
너는 정녕 형제들을 배신할 생각이냐?
무슨 말씀이신지
방금 전 베라딘과 나눈 얘기 다 들었다.
알고 있었습니다.
알고 있었다고?
아마 재상각하도 어느 정도 눈치채고 계셨을 겁니다. 그처럼 무서운 분은 흑태자 전하 이후로 처음이니까요.
대체 넌 왜 베라딘 밑에 있는 거지?
형님들은 아직 그분의 진짜 능력을 모르십니다. 그분이 가진 힘은 흑태자 전하를 능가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베라딘이 무서워서 번스타인 형님을 네 손으로 죽이겠다는 거냐?
그럴 순 없죠.
무슨 뜻이지?
흑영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어차피 재상각하의 목적은 커티스 해방군을 토벌하는 겁니다. 각하는 번스타인 형님이 눈에 띄지만 않으면 그걸로 만족하실 겁니다.
속임수를 쓰겠다는 거군.
적당한 시신을 찾아 번스타인 형님으로 위장하고 진짜 형님은 안전한 곳으로 피신시켜 주십시오.
설마 날 속일 생각은 아니겠지?
제가 베라딘님을 따른다 해도 칠용사를 향한 의리까지 저버린 건 아닙니다.
알겠다. 네 말을 믿어보지. 커티스에서 기다리마.
어쩔 수 없지.